안녕하세요. 더바이크 개건기자 루나틱 사이클링입니다. Tubeless sealant로 세계적인 명성을 얻은 스탠스가 이제는 자전거 관리 영역에까지 확장을 했습니다. The First Name in Tubeless라는 슬로건으로 불릴 만큼 스탠스는 지난 20년간 tubeless 기술을 주도해 왔는데요. 세계 선수들과 수많은 라이더가 스탠스 sealant를 신뢰하며 브랜드는 이를 기반으로 바이오-based라는 카테고리의 바이크 워시 제품과 체인 lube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우선 바이크 워시 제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000ml 용량으로 출시된 이 스탠스 바이크 워시는 100% 생분해성 포뮬러를 사용해 인체와 환경에 모두 안전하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인산염과 VOC가 없는 친환경 클리너로 카본, 알루미늄, 강철, 플라스틱 등 모든 소재의 프레임과 부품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디스크 로터, 브레이크 패드에 사용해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인데요. 세정력은 강력하지만 도장 마감이나 플라스틱 변색에는 영향이 없습니다. 단순히 자전거를 깨끗하게 만드는 수준을 넘어 집에서 세차를 하는 사용자의 건강까지 고려하는 친환경 제품이 이 스탠스 바이크 워시입니다. 함께 선보인 체인 lube, 이 제품은 주행 환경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두 가지 타입으로 나뉩니다. 우선 wet lube는 빗길, 흙길, 진흙, 장거리 MTB 환경에서 강력한 점성을 유지하는 제품입니다. 반면 드라이 lube는 먼지가 많은 도로 환경에서도 체인을 깔끔하게 유지하는 데 특화되어 있는데요. 일반적인 라이더라면 드라이 lube를 활용해 점성이 적어 체인에 이물질이 많이 달라붙지 않으면서도 소음 감소, 부식 방지, 마찰 저감 기능을 갖춰 주행 퀄리티를 높여주는 이 드라이 lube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맞고, 여름철 비가 많이 오는 장마 시즌이나 국토종주, 장거리 투어, 해외여행 시에는 다양한 환경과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서라도 이 wet lube가 효과적일 것입니다. 스탠스의 바이오-based care 제품은 단순히 세정제와 윤활유가 아니라 라이더의 안전하고 건강한 riding life를 위한 솔루션으로 봐야 합니다. sealant로 시작된 혁신이 이제 세차와 체인 관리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전거와 라이더, 환경을 동시에 지켜주는 새로운 루틴, 스탠스의 바이크 워시와 체인 lube는 앞으로 많은 라이더의 필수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 그럼 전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